아시아의 최강자를 가린다. 아시아 챔피언십의 5일차가 종료되었습니다. 모든 종목의 4강전으로 치러진 아시아 챔피언십 5일차. 홈그라운드답게 중국의 선수단이 모든 종목에서 두각을 나타낸 가운데 대한민국 선수단이 얼마나 분전했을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 중국의 적진 닝보, 관중석에는 온통 붉은 물결의 중국 응원단이 가득한 가운데 위축된 분위기 속에서 중국의 세계 최강의 선수들과 맞대결을 펼친 이소희 백하나조와 서승재 채유정조가 모두 승리를 거두고 결승에 진출하는 아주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먼저 이소희 백하나조, 무서운 기세로 어느덧 세계 최고의 자리까지 위협하고 있는 중국의 신예들을 상대로 아주 멋진 역전승을 거두었는데요. 폭풍과도 같은 예리한 공격이 주특기인 중국의 신예들을 상대로 이소희 백하나조 또한 자신들의 주특기 끈질긴 수비력, 강인한 체력을 내세우며 끝까지 상대의 공격을 수비해내는 멋진 저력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보면서도 정말 감탄이 안 나올 수 없는 멋진 수비의 향연이었는데요. 결승전의 상대는 웬걸 천칭천 지아이판조가 아닌 장쉬샨 정위조로 정해졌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신예들에게 티켓을 빼앗길 수 없다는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 저력일까요? 천칭천 지아이판조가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패하고 말았네요. 무튼 재미있습니다. 이 팀은 여자복식답지 않게 빠른 드라이브와 네트 싸움을 즐기는 팀으로 이소희 백하나조가 올해 1월 펼쳐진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일격을 당한 바 있는데요. 이번엔 대책을 제대로 세워 승리했으면 좋겠네요. 서승재 채유정조도 아주 멋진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첫 게임 서승재 선수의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았고 잦은 미스를 저지르며 허무하게 내주는 등 걱정이 되었었는데요. 언제 그랬냐는 듯 두 번째 게임부터 멋진 모습으로 세계 1위를 압도하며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결승 진출은 서승재 선수도 서승재 선수지만 서승재 선수가 흔들릴 때 중심을 꿋꿋이 지키며 파트너를 보좌해준 채유정 선수의 움직임 또한 아주 돋보였는데요. 올림픽을 앞두고 이런 끈끈한 팀워크가 돋보이게 되니 설레이지 않을 수가 없네요. 결승전의 상대는 중국의 펑양저 황둥핑조입니다. 오히려 세계 1위 정스웨이 황야총조보다 더 까다롭다고 개인적으로 평가하는데요. 냉정하게 황둥핑 선수의 네트에서의 움직임은 세계 그 누구보다도 독보적이고 펑양저 선수의 예리한 공격은 그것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혼합복식계 최고의 기세를 자랑하는 실질적인 최강자입니다. 준결승에서도 라이벌인 지앙젠방 웨이야신조를 가볍게 압도하고 올라온 만큼 기량이 눈부신데요. 상대 전적은 3대1로 열세, 최근 3번의 전적에서 3연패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서승재 채유정조가 넘어야 할 새로운 산과 같은 복식조입니다. 과연 서승재 채유정조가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시아 챔피언십 결승전만을 앞둔 가운데 중국은 모든 종목 결승전에 이름을 올리는 등 명실상부한 배드민턴 최강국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선수단은 여자 복식과 혼합복식에서 이들의 독주를 저지하고 올림픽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출격을 하는데요. 대망의 결승전은 기권 등의 특별한 변수가 있지 않은 한 화면에 안내된 시간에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일정 참고하시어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